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KBN NEWS 주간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 첫 소식입니다. 정부의 강화된 이민 단속으로 뉴욕시 이민자들의 삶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단속 공포로 일상은 물론 병원 방문과 공공서비스 이용도 꺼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16일 열린 뉴욕시 의회 공청회에서 이민단체들은 이민자들이 병원 예약을 취소하고 가정폭력 신고도 두려워하고 푸드 스탬프 등 공적 혜택 신청도 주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화된 이민 단속이 이민자들의 일상생활을 망가뜨리고 있으며 필수적인 서비스를 기피하도록 만들어 정신건강 위기를 고조시키는 상황이라고 증언했습니다. 민권센터 김갑송 국장은 트럼프 취임 이후 푸드 스탬프 및 건강보험 신청자가 크게 줄었다며 뉴욕시에서 불체자도 가입 가능한 의료서비스 신청의 경우 신분 정보를 밝혀야 해 단속 우려 때문에 신청을 꺼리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욕 가정상담소 이지혜 소장은 가정폭력 피해자들은 신분 때문에 가해자들에게 위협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단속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경찰 신고조차 못하는 상황이라고 증언했습니다. 가정폭력 방지법에 따른 권리보호는 꿈도 못 꾸는 실정입니다. 가정폭력 방지법은 1994년 제정된 연방법으로 가정폭력 피해자 이민 신분에 관계없이 또 가해자의 협조 없이 독립적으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민자 지원 단체들은 ICE의 체포 및 추방이 급증하면서 정신건강 문제도 급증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 한 지원 단체의 경우 최근 몇 달간 상담 등 정신건강 문제 지원 요청이 80%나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의회 이민위원회 알렉사 아빌레스 위원장은 에릭 아담스 행정부의 이민자 커뮤니티에 대한 배려와 지원 부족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아빌레스 위원장은 특히 정신건강 문제 급증에도 불구하고 자살 및 갱신건강 위기 핫라인 서비스는 전혀 개선되지 못하고 있다며 길고 긴 대기자 명단, 적절한 조치 방법 안내 미비 등 해결책이 전혀 없어 보인다고 즉각적인 개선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시민권 시험이 더 어려워집니다. 문항수가 2배로 늘어나고 공부해야 할 범위도 더 넓어집니다. USCIS는 이번 조치는 여러 변화들 중 첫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자 연방 관보에 실린 공지에 따르면 DHS와 산하기관인 USCIS는 현재 사용되고 있는 2008년판 시험을 없애고 예전에 5개월간 시행됐다가 폐지된 2020년판 시험을 되살리기로 했습니다. 2020년판 시험의 문제은행 문항은 128개로 현행 버전인 2008년판의 100개보다 더 많고 공부해야 할 범위도 더 넓어집니다.
합격 기준은 기존은 질문 10개 중 6개 이상을 맞히면 되지만 새로운 시험은 질문 20개 중 12개를 맞춰야 합니다. 2020년판 시험은 도널드 트럼프 1기 행정부 말기인 2020년 12월 1일부터 시행됐으나 이어 들어선 조 바이든 행정부는 이를 5개월 만에 폐지하고 2021년 5월 1일부터 2008년판 시험으로 제도를 되돌렸습니다. USCIS 공보 담당자는 귀화 시민들이 완전히 동화되고 미국의 위대함에 기여하도록 하는데 2020년판 시험 제도입이 도움이 될 것이라며 이번 조치는 여러 변화들 중 첫 조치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미국 시민권은 세계에서 가장 신성한 시민권이며 한 국민으로서 우리의 가치와 원칙을 온전히 수용하는 외국인들에게만 부여돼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개정된 시험은 내달 18일부터 시민권을 신청하는 이들에게 적용됩니다. 다만 영주권자로 20년 이상 살아온 65세 이상 신청자는 20개 문제은행 중에서 시험을 치릅니다. 연방이민당국이 영주권 신청자의 복지 혜택 수령 여부를 철저히 검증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특히 I-485 신청서 공적부조 관련 질문을 누락 없이 작성하도록 강조했으며 불완전할 경우 보완 서류 요청이나 기각 통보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연방이민서비스국은 내부 지침서를 통해 담당 심사관들에게 공적 부조 규정을 엄격히 적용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번 지침은 불법 이민을 억제하고 자립원칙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로 영주권 심사에서 신청인이 정부 복지에 의존할 가능성이 없는지를 면밀히 살피도록 한 것입니다. 현행 연방이민 국적법에 따르면 비자 영주권 신청자는 현금 보조금이나 장기 요양시설 의존 등 정부 지원에 주로 의존하지 않을 것임을 입증해야 합니다. USCIS는 특히 I-485 신청서 57에서 66번 항목 공적 부조 관련 질문을 누락 없이 작성하도록 강조했으며 불완전할 경우 보완 서류 요청이나 기각 통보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다수의 신청자는 법적 구속력이 있는 재정보증서를 제출해야 하며 보증인은 연방 빈곤선 대비 최소 125% 이상의 소득 능력을 증명해야 합니다. 현역 미군이 배우자 자녀를 초청하는 경우엔 100% 기준이 적용됩니다. 보증인의 재정 능력이 부족할 경우 신청인은 추가 심사 없이 곧바로 불허 판정을 받게 됩니다. USCIS는 나이, 건강, 가족 상황, 자산 소득, 학력 기술 등 신청인의 전반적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것을 지시했으며 면제 사유 주장 시에도 철저한 검증을 예고했습니다. 다만 USCIS는 이번 지침은 심사관에게 추가 검토 절차를 상기시키는 내부용 가이드라인으로 신청자에게 새로운 권리를 부여하거나 제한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새로운 회계연도가 시작되는 10월 영주권 문호에서 가족이민 문호가 대폭 진전했습니다. 반면 취업이민은 소폭 앞당겨지는 데 그쳤습니다.
연방 국무부가 13일 발표한 2025년 10월 중 영주권 문호에 따르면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미성년 자녀들이 대상인 가족이민 2A 순위의 영주권 승인 판정 일자는 2024년 2월 1일로 전달에 비해 무려 2년 7개월 앞당겨졌습니다. 영주권자의 성년 미혼 자녀인 2B 순위의 영주권 승인 판정일은 2016년 11월 22일로 고지돼 전달과 비교해 5주 진전됐으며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인 3순위 역시 승인일이 5주 빨라졌습니다. 시민권자의 21세 이상 성년 미혼 자녀들이 대상인 1순위의 승인일은 3주 개선됐고 시민권자의 형제 자매 초청인 4순위의 영주권 판정 일자도 1주 앞당겨졌습니다. 사전 접수 허용 우선 일자의 경우 2A 순위와 4순위만 각각 3개월 3주와 2개월 진전됐습니다. 다만 나머지 부문은 제자리 걸음을 이어갔습니다. 취업 이민도 소폭 개선됐습니다. 석사 이상 고학력자가 대상인 취업 2순위의 영주권 승인 판정일은 2023년 12월 1일로 고지돼 전달에 비해 3개월 빨라졌습니다. 그러나 취업 3순위는 숙련공 부문의 영주권 승인이 판정일은 전달에 이어 또다시 동결됐고 비숙련공 부문도 2021년 7월 15일로 전달에 비해 1주 진전에 그쳤습니다. 처리 불능이었던 취업 4순위 종교이민의 성직자 부문은 2020년 7월 1일로 영주권 승인 판정일자가 새롭게 설정된 반면 비성직자 부문은 여전히 처리 불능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취업이민 1순위와 투자이민 프로그램인 5순위는 9월 문호에서도 오픈 상태가 유지됐습니다. 조지아주에서 이민 당국에 체포 구금됐던 한국인 317명 가운데 일부가 인권 침해를 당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체포 당시 미란다 원칙 미고지뿐 아니라 구금자들에게 인종차별적 발언도 서슴없이 자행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정부가 관련 정황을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외교부에 따르면 정부는 어제부터 ICE 시설에 구금됐던 한국 국민의 부당한 인권 침해 여부와 사례 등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정부는 이번 사건 발생 초기부터 미측의 유감을 표명했다며 동시에 미측의 법 집행 과정에서 우리 국민의 권익이 부당하게 침해돼선 안 된다는 점을 지속해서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구금 사태 초기 미측이 우리 측 요청을 일부 수용해 개선했다면서 하지만 미흡했던 부분은 없었는지 등 우리 국민의 인권이나 여타 권익에 대한 부당한 침해 여부 등에 대해 해당 기업들과 함께 면밀히 파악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구금 초기 한국인들은 72인실에서 수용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 안엔 2층 침대와 공용 변기 4개, 소변기 2개 등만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한 구금자의 구금일지에는 체포 시 미란다 원칙 미고지뿐 아니라 곰팡이 핀 침대 등 열악한 환경에서 구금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현지 요원들이 구금자들에게 North Korean이라고 조롱하거나 니하오 등 인종차별적 발언도 서슴없이 자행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윤주 외교부 제1차관은 전날 한국을 찾은 크리스토퍼 랜도 미국 국무부 부장관과 만나 우리 국민 구금 사태와 관련 유감을 표명하며 실질적인 제도 개선 등 재발 방지는 미측이 주도적으로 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랜도 부장관은 이번 사태가 일어난 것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명하며 향후 유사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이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 만큼 한국 근로자들의 미국 재입국 시 어떠한 불이익도 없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ICE가 이민자 피난처 도시들에서의 불체자 단속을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보스턴에서 패트리어트 2.0 작전을 펼치고 있으며 단속에 협조하지 않는 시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AP통신의 16일 보도에 따르면 ICE는 이달 초 보스턴에서 패트리어트 2.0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불체자 단속 지역을 출근길, 법원 앞, 상점 주차장, 수영장 등 장소를 가리지 않고 확대하고 있습니다. 현지 이민자 권익단체들은 공공장소와 주차장 등에 배치된 ICE 요원들이 작업 차량을 표적 삼아 단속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이 지역 소거스 타운홀에선 ICE 요원들이 차량 유리를 깨고 조경업자 3명을 체포했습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자 인근 에버리시는 히스패닉 유산의 달 행사를 전격 취소했습니다. 연방법무부는 또 보스턴시와 미셸 우 시장을 상대로 피난처 정책이 단속을 방해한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트리샤 맥러플린 국토안보부 부차관보는 이번 작전은 성범죄자, 마약 밀매범, 폭력범을 추적하기 위한 것이라며 보호도시 정책은 범죄자들을 숨겨주고 시민을 위험에 빠뜨린다고 주장했습니다. 연방정부는 보스턴뿐만 아니라 매사추세츠주 전역의 피난처 도시도 단속 대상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피난처 도시인 시카고에는 주 방위군 투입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앞서 이민자 단속에 협조하지 않는 이른바 피난처 도시에 대한 강경 단속을 예고한 바 있어 LA를 포함한 캘리포니아 피난처 도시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뉴저지 주 하원 3선에 도전하고 있는 엘렌 박 의원이 후원의 밤 행사를 개최하고 지지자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박 의원은 지난 예비선거 과정에서 타민족 커뮤니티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았다며 앞으로 그들과 함께 한인들의 영향력을 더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저녁 뉴저지 포트리에 위치한 더블트리 호텔에서 열린 엘렌 박 의원 후원의 밤. 뉴저지 지역 한인 단체장과 지역 한인 정치인 등 약 200여 명이 참석해 그동안 박 의원이 걸어온 정치 행보를 함께 나누며 박 의원의 본선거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엘렌 박 의원은 그동안 치러온 선거 중 지난 예비선거가 가장 힘들었다며 한인들은 물론 흑인 커뮤니티와 유대인 커뮤니티 등 타 민족들의 지지와 후원이 큰 힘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박 의원은 앞으로 한인과 타 민족 커뮤니티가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며 한인들의 영향력을 더 확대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태까지는 이제 한국 사람들 돼서 이제 그 한국 사람들 포커스하고 우리들 커뮤니티 돼서 생각하고 굉장히 일을 많이 했는데 이제부터는 내년부터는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이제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주면서 우리 이름들을 더 퍼지게 이제 노력할 거예요.
11월 선거에서 뉴저지주 37선거구에서 주 하원 3선에 도전하는 박 의원은 하원 법사위원장, 예산위원회 부위원장을 역임하고 있으며 AWCA, 기브챈스 등 한인단체와 잉글우드 병원 아시안센터에 주 정부 지원금 배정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 총기 규제 법안과 김치의 날, 한미동맹 결의안 등 한인 사회와 관련된 주요 결의안 통과도 주도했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가 해열 진통제 타이레놀 복용이 태아 자폐증과 잠재적으로 연관이 있다고 언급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타이레놀의 제조사 캔뷰의 CEO는 보건복지부 장관을 만나 해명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캔뷰의 임시 CEO 커크 페리는 로버트 케네디 보건복지부 장관과 비공개 회동을 가졌습니다. 페리 CEO는 케네디 장관을 상대로 자폐증 발병 원인으로 타이레놀 언급을 하지 말아달란 로비를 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타이레놀은 글로벌 제약사 존슨앤드존슨에서 분사된 소비자 건강제품 전문기업 캔뷰의 일반 의약품입니다. 감기로 인한 발열과 통증, 두통, 근육통, 치통 등 임산부를 포함해 해열 진통제로 사용되는 약입니다. 그러나 의학계 일부에선 임신 중 타이레놀 복용 시 태아 자폐증과 잠재적으로 연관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5일엔 케네디 장관이 조만간 임산부의 타이레놀 복용이 태아 자폐증과 잠재적으로 연관이 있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발표할 것이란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캔뷰 주가가 장중 9.35% 하락하는 등 출렁였고 결국 페리 CEO가 나섰습니다. 캔뷰는 FDA와 주요 의료기관들이 아세트아미노펜의 안전성, 임신 중 사용, 라벨에 제공된 정보에 대해 동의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캔뷰는 성명에서 우린 아세트아미노펜 복용이 자폐증을 유발하지 않는다고 계속해서 믿고 있다며 전 세계 보건규제기관, 독립적인 공중보건기관, 의료 전문가들도 이에 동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상으로 KBN NEWS 주간브리핑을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